아내를 위한 정원 만들었습니다. 다 드리고 갑니다. 꼭 기회 잡으시기 바랍니다. 서산시 인지면 소재로 서산 시내 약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매물 정보 고지해드렸습니다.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지 1펜치 면적만 229평이고요. 주택은 건축면적 46평이나 실면적은 50평 이상이 되는 큰 저택입니다. 관리 상태가 무척 좋은 주택으로 정남향으로 위치하고 있으며 단지 내 최고의 view를 자랑합니다. 1층과 2층 방 면적 넓고요. 2차선 도로와 서산 시내까지의 접근성도 좋습니다. 창고, 벽난로, 에어컨, 붙박이장, 차고, 후면에 바베큐장, 꽃나무, 조경나무 가득합니다. 주택 관리 상태 특 AAA급입니다. 꼭 좋은 기회 잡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서산대표공인중개사입니다. 넓은 6m 단지 내 도로를 접한 서산시 인지면 소재의 2층 집 매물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주택 전면에 차고시설 그리고 도로입니다. 차량 2대 충분하게 주차 가능한 차고시설 있고요. 창고, 바베큐, 그리고 각종 꽃나무, 과수나무 가득한 2층 주택입니다. 주택 전면의 정원 모습 보고 계십니다. 소나무, 홍가시나무 등 꽃나무 가득하고요. 조경수도 역시 각종 예쁜 꽃들 가득합니다. 주택 전면 모습 보고 계신데요. 잠시 후에 후면과 측면도 꼭 살펴봐 주세요. 전면과 후면에 비마기 공사도 다 되어 있고요. 깨끗한 주택 내외부 관리 상태가 특 AAA급입니다. 자, 주택 후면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후면 모습 역시 이렇게 깨끗하고 예쁘게 관리를 잘하고 계십니다. 후면 공간을 이렇게 바베큐 공간으로 활용하고 이 공간에서 가족들과 함께 모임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후면의 석축 아랫부분까지도 이렇게 예쁜 나무들 가득 심어놨고요. 그리고 우측으로는 창고 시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 갖춘 주택으로 전혀 손색이 없는 중개사 추천 매물입니다. 정말 관리를 잘하셨고요. 투자도 많이 하신 주택입니다.
주택 측면으로도 넉넉한 텃밭 공간과 꽃나무 조경수가 가득한데요. 주택 측면에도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넉넉한 텃밭과 꽃나무 조경수가 가득합니다. 바로 이 공간까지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 만드신 공간이라고 자랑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정말 깨끗하고요. 제가 본 주택 중에 가장 관리 상태가 잘 되어 있는 주택으로 손꼽을 정도입니다. 자, 이 공간 넓은 모습 보여드렸고요. 주택은 이렇게 정남향입니다. 주택 전면의 토지 자체가 정남향이고요. 거실창 기준으로도 정남향입니다. 네모 반듯한 대지 모양, 그리고 본주택은 단지 내 최고의 view를 자랑합니다. 그네도 있네요. 서산 시내에서는 자차로 5분 정도 충분하고요. 그리고 시내권 최근접 청정전원임을 자랑합니다. 자, 데크에서 내다보는 view 멋지죠? 시원합니다. 자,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주택 내부는요, 거실, 방, 주방 등 모두 다 널찍한 구조입니다. 1층, 2층 구조 표시해 드렸는데요. 모두 다 방 3개, 욕실 3개의 구조이고 각 층마다 거실 공간도 별도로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이 공간이 안방입니다. 안방 공간 상당히 넓고요. 붙박이장이 두 곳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붙박이장 공간 보여드렸고 안방 욕실 역시 넓습니다. 주택 내부 공간이 시원시원합니다. 자, 또한 우리 매도인분께서 관리를 정말 잘해주셨는데요. 외부 그리고 내부 관리 상태가 정말 특 AAA급으로 칭찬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욕실 공간이고요. 욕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벽난로, 에어컨, 붙박이장, 욕조, 보조주방, 방범용 방충망까지 또 각종 시설들 다 갖추어진 주택입니다. 바로 입주하셔도요, 더 이상 돈 들어갈 일이 없을 것 같네요. 자, 벽난로 실제로 사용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거실창 기준으로 정남향으로 view도 좋습니다.
자, 대형 거실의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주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또 여기 작은 방인데 작은 방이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이 방도 또 크기가 큽니다. 자, 그리고 분리형 주방이에요. 이 분리형 주방 같은 경우에 이렇게 안쪽에 좌측에 보면 충분히 6, 7인용, 8인용까지 식탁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또 좋아하실 공간인데요. 자, 바로 요 기역자형 주방과 이어지는 야외 테라스 공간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바깥으로 나가셔서 바베큐 시설 하실 수 있는 전면 공간도 만들어져 있군요. 자, 그리고 또 이 공간 상당히 넓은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입니다. 대형 보조주방 또 있는 다용도실이고요. 보일러 2대입니다. 1층과 2층 별도로 보일러 사용하고 있고 대형 냉장고 3대 이상은 거뜬히 들어갑니다. 자, 1층 공간 대략적으로 보여드렸고요. 2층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교통 상황은 서산 IC에서 이동하시면 자차 25분이면 충분합니다. 20분에서 25분 정도 IC와의 거리가 있고요. 서산 시내와의 접근성이 더 좋은 편입니다. 바로 서산 시내 약 5에서 7분 정도 2차선 도로와 시내버스 정류장까지도 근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2층 공간 보고 계신데요. 2층은 약 13평 거실, 그리고 방, 그리고 욕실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 공간의 방도 넓고요. 자, 오늘 매물 창고, 조경나무, 차고, 바베큐, 벽난로, 에어컨, 붙박이장 등 전면에 조망까지 좋은 칭찬하고 싶은 장점이 많은 주택입니다. 2층에서 내다보는 view도 좋고요. 자, 단지 내 view 보여드립니다. 깨끗하게 조성이 되어 있는 단지 내 주택 약 20채에서 22채 정도 있습니다. 모두 다 드리고 가는 깨끗하고 깔끔한 정원, 그리고 주택 내부가 관리 상태 다 되어 있는, 잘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꼭 기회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서산시 인지면 소재의 주택 매물 안내해 드렸습니다. 매매가 후반에 표시해 드렸는데요. 아주 합리적입니다. 방문하시기 전 꼭 연락 부탁드리고요. 갑작스러운 주택의 방문은 우리 살고 계신 분들에게 피해를 줍니다. 꼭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였습니다.